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여러분과 늘 함께 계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6절로 10절입니다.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가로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이 환상을 본 후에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을 인정함이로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구만리 장천에 계시면서 인간의 선악을 심판하시고 상벌만을 내리시는 분이실까요? 하나님 우리 삶 속에도 성령으로 친히 들어와 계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성경 잠언 16장 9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야훼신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아무리 철저하게 계획을 세운다 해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하나님께서 전혀 딴 방향으로 걸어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나가야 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계획하고 믿습니다 하며 나가봐야 넘어지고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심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인간의 성급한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바울은 아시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자 했으나 성령께서 이를 막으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브루기아와 갈라디아를 거쳐 무시아에 이른 뒤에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었으나 이도 역시 성령께서 막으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생각과 계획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계획과 다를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자기의 계획과 방법만을 고집하는 사람은 죽을 고생을 해도 헛수고만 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급한 마음을 가지고 인간적인 열심으로만 뛰지 말고 한 걸음 한 걸음씩 성령님을 의지하고 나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도 처음에는 자기 생각대로 선교지를 정하고 인간적인 열심만으로 떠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허락지 않으심으로 몇 번의 실패를 거듭한 후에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온전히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에베소서 5장 17절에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다르며 하나님의 길과 우리의 길은 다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안에서 늘 기도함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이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생활하고 주의 일에 힘쓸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금세의 삶과 내세의 삶을 모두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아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깨어진 사람입니다. 바울은 자기 계획대로 아시아와 비두니아로 가려다가 실패하자 결국 드로아로 내려갔습니다. 그곳에서 바울은 어두운 밤을 맞이했는데 이것은 그의 인생의 캄캄한 밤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여기서 자신의 인간적인 계획과 열심을 다 포기하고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깨어지는 체험을 했습니다. 성경에는 자아가 깨어지지 않아 시련의 드로아로 내려간 사람들에 관한 기록이 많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자신이 하란에서 모은 모든 재산과 조카 롯을 데리고 떠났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못하고 자아가 살아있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그는 가나안 땅에 이르러 심한 기근을 만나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부인을 바로에게 뺏기는 인생의 밤을 지나면서 깨어져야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였던 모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혈기만 가지고 행동하다가 미디안 광야로 내려가 40년 동안 깨어지는 체험을 했습니다. 야곱도 고향으로 돌아가는 얍복나루터에서 그의 간교한 속성이 모두 깨어지고 난 후에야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받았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후 부활 승천하시고 약속의 성령을 받기 전까지 깊은 절망의 밤을 보내야 했습니다. 이렇게 깨어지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쓰실 수 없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쓰시기 전에 반드시 우리의 자아를 먼저 깨뜨리십니다. 이렇게 인생의 밤을 맞을 때 깨어지는 사람만이 성령의 위대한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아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려면 성령께서 주시는 꿈을 꾸어야 합니다. 본문 말씀 9절에 보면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가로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이 환상을 통해 성령님의 뜻을 깨닫고 곧바로 마게도냐로 떠났던 것입니다. 오늘날 또 성령께서는 우리의 깨어진 마음에 꿈과 환상을 통해 위대한 신앙을 재건시켜 주십니다. 꿈과 환상은 바로 새로운 세계를 창조하는 근본적인 재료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흔히 창조적인 삶의 재료를 돈이나 청춘이나 권세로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부귀 영화는 모두 풀의 꽃처럼 이내 시들고 맙니다. 창조적인 삶의 재료는 믿음 안에서 가지는 놀라운 꿈과 환상입니다. 꿈과 환상이 없이 인생을 출발한 사람은 재료도 없이 음식을 만들려고 하는 어리석은 사람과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 꿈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야지 나의 욕심만을 위한 것이어서는 안 됩니다. 바울이 보았던 환상도 성령께서 선교를 위해 보여주신 것이었지 그가 자랑하고 교만하라고 보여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꿈과 환상을 품은 사람은 이 꿈이 살아 움직일 수 있도록 열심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 담대히 실천해야 됩니다. 바울도 환상을 본 후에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썼다고 했습니다. 바울이 환상을 보고 구체적으로 선교 계획을 세워 담대한 믿음으로 행진을 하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마게도냐의 빌립보에서 전도할 때 자주장사 루디아가 회개함으로 그 집을 중심으로 교회가 세워졌고 점치는 여종에게 붙던 귀신이 쫓겨나갔습니다. 그리고 바울과 실라의 찬송소리에 갇혔던 지하 감옥문이 일제히 열리고 착고가 풀리는 이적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리하여 온 빌립보 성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진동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십자가 밑에서 주님을 향한 찬란한 꿈과 환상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구체적으로 하루하루 삶 속에서 작은 일부터 실천해 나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걸음을 인도해 주심으로 그 꿈을 반드시 아름답게 성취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금세와 내세의 모든 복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온전히 깨어져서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 성령님만 의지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성령 안에서 찬란한 꿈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성령께서 여러분의 발걸음을 날마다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넘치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확실한 꿈과 환상을 가지고 거기에 심취하며 꿈과 환상에 잡혀서 열심으로 목표를 향해 뛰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간직한 꿈과 환상이 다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